안녕하세요. 모닝스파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잠재의식의 힘을 주제로 한 자기계발의 고전이자 깊은 통찰을 담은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왜 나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늘 제자리일까? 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왜 나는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주저하게 될까? 오늘 이 영상은 그 물음에 대한 실마리를 여러분께 드릴 겁니다. 바로 밥 프록터의 가르침을 통해서요. 밥 프록터는 1934년 캐나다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학업도 제대로 마치지 못한 채 여러 직업을 전전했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26세가 되던 해 한 권의 책을 만납니다. 바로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라. 이 책을 읽고 난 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청소업을 시작해 연 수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고 이후 사람들에게 생각의 힘, 잠재의식의 활용법을 가르치는 강연가이자 코치로 활동하게 되죠. 그가 2022년 2월 세상을 떠날 때까지 50년 넘게 세계 수백만 명의 삶에 영향을 주며 자기계발의 대가, 생각의 힘을 현실로 만든 사람이라 불렸습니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작동하는 내면의 자동 프로그램입니다. 마치 우리가 걸을 때 일일이 발을 움직이는 걸 의식하지 않아도 걸을 수 있는 것처럼 잠재의식은 우리의 습관, 믿음, 감정 반응을 자동으로 결정짓습니다. 밥 프록터는 말합니다. 당신이 변하지 못하는 이유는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잠재의식 속에 잘못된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할까요? 우리는 논리적으로는 나는 성공하고 싶어, 건강해지고 싶어, 돈을 벌고 싶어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면 깊은 곳에서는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나는 늘 실패하잖아, 돈은 나랑 안 맞아라는 오래된 믿음이 뿌리내리고 있다면 잠재의식은 그 믿음을 따르며 우리를 계속 원래대로 되돌려 놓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아주 익숙하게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말을 하곤 합니다. 나는 원래 숫자에 약해서 돈 관리는 안 돼. 나 같은 사람이 뭘 새로 시작하겠어. 운이 없나 봐. 왜 나는 항상 타이밍이 안 맞을까? 이런 말들 혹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겉으로는 그냥 푸념처럼 들릴지 몰라도 사실 이런 생각들은 매일같이 우리 잠재의식에 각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잠재의식은 아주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우리의 행동과 선택을 조종하죠. 예를 들어 나는 말주변이 없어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기회가 와도 스스로 피하려 들게 됩니다. 나는 늘 실패하잖아라고 믿는 사람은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게 되죠. 이렇듯 우리를 가로막는 것은 종종 세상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오래된 생각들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잠재의식의 벽을 허물 수 있을까요? 밥 프록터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을 제안합니다. 바로 잠재의식을 다시 프로그래밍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깊게 박힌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새로운 생각을 반복적으로 넣어줘야 하죠.
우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거울 앞에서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성장한다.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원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 이런 말들은 처음엔 어색하고 믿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면 이 말이 점점 익숙해지고 결국 내 것이 됩니다. 그리고 비전 보드를 사용해보세요. 내가 원하는 삶을 시각화해서 눈에 보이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여행을 떠나는 나의 모습이나 원하는 직장에서 일하는 모습 또는 건강한 몸을 가진 나 자신 등등. 이런 이미지를 매일 보면서 상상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감정 몰입이에요. 내가 이미 그것을 이룬 사람처럼 느껴보는 거죠. 감정은 잠재의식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언어이니까요. 이 방법들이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몇 가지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늘 다이어트에 실패하던 40대 여성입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의지가 약한 사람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밥 프록터의 확언을 실천하며 나는 내 몸을 사랑하고 건강한 선택을 한다고 매일 반복했죠. 그녀는 냉장고에 건강한 삶의 이미지를 붙이고 비전보드를 만들었습니다. 6개월 후 그녀는 몸뿐만 아니라 생각까지 건강하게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감이 없던 20대 청년입니다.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라는 믿음으로 어떤 일도 도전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는 매일 30분씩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충분히 훌륭하다. 나는 성장 중이다. 그리고 상상 속에서 자신이 면접에 합격하는 모습을 반복해서 떠올렸죠. 그 결과 그는 진짜로 원하는 직장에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사업의 실패를 반복하던 자영업자입니다. 나는 운이 없어라는 말을 달고 살던 그는 나는 고객이 신뢰하는 리더다라는 말을 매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SNS를 활용해 자신을 진심으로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1년 뒤 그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고객과의 신뢰도도 단단해졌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딱 21일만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내 삶을 바꿀 수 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작지만 꾸준한 믿음, 그것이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 부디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는 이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믿음을 매일 스스로에게 들려주세요.